Something weird going on in that house.
공포감을 증폭시키는데
I couldn't quite yet put the pieces together, so I took a step back for a while, let it brew.
어,
And after a few weeks, the call came in.
비오는 날이었다. 아마 화요일이었던 걸로 기억한다.
Just when things were getting back to normal.
주정뱅이 알려져 있던 수위가 건물 서쪽에서 욕실을 고치는 중이었을 것이다.
And another accident in that godforsaken house. It happened on a rainy day.
이번에는 나한테 짜증내던 그 수위를 이제 죽여야 되나 봅니다.
I think it was Tuesday. The janitor, who's known to be quite the drinker, was fixing a bathroom in the lower west wing.
욕실에서 죽이나 보다. 맥거핀. 그러니까 나한테 좀 짜증내는 애들부터 순서대로 빨리빨리 죽는 것 같아요. 아니 감히 내가 루, 루시퍼인 것을 떠나서 어? 이 집안에 이 집안의 대를 이을 장남인데 나한테 그런 식으로 대꾸를 해? 이러면서 죽인 거야.
Hello, Lucius.
아, 이 아저씨 나올 때마다 난 좀 웃겨.
Here we are again. You have been doing very well, haven't you? My, you make me proud. But I must teach you some of the more, let us say, subtle arts which you can use.
악마라고 굳이 사람처럼 하고 우리한테 올 필요 없는데 더 악마다워도 돼.
You can train your mind to move objects at your will.
몇 가지를 더 가르쳐준다고 합니다. 아, 이제 드디어 염력을 이제 배우나 봅니다.
Here, let me show you how.
시험을 보인다고 합니다. 염력 기술을 선택하면 버튼을 누르십시오. 숫자 이. 커서를 장난감 자동차로 옮긴 후 누른 상태로 유지하십시오.
Excellent.
아하. 아하. 왼쪽에 보이는 게이지가 쭉 떨어지면은 염력을 이용하지 못합니다. 막 이렇게 하다가 떨어뜨려, 어허. 마우스를 움직여 물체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누른 상태로 유지하십시오. 마우스 원, 투.
Very good.
어, 웬 상자가 나타났습니다. 두 버튼을 모두 누르고, 어, 뭐 다 못 봤, 너무 빨리 지나갔어! 아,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봤어. 이제 상자로 물건을 옮겨봅시다. 기술을 사용할 동안 활력이 소모된 점을 이어, 아니, 상자에 물건이, 어, 여기 있네.
Excellent.
어. 쉽네요. 두 개를 다 동시에 누르면 어떻게 된다고? 기술을 이용해 아이템 부술 수도 있습니다. 커피잔을 부셔보십시오.
Very good.
한참 누르고 있으면 부셔지네요. 새로운 소식이 염력을 사용해 기계를 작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라디오 켜보십시오. 그 전에 자꾸 새로운 소식이 경책에 적혔대. 이걸 봐야겠어.
아버지 동료의 진. 진의 성냥을 훔쳤다. 이제 담배에 불을 붙일 방법은 오븐을 이용하는 것밖에 없겠지. 거기다 함정 같은 걸 설치해야겠다. 오븐은 가스 누출을 막는 장치가 잘 갖춰 있다. 이거 조작하면 통, 어허. 자, 어쨌든 지금 우리가 얻은 전구는 지금 쓸 필요가 없었다는 거. 자, 라디오를 이용해보라고 합니다. 숫자 이였죠?
Now you know what to do, my son.
염력이 전부네요, 그냥.
You must continue with your mission and bring me souls. Be careful, but show no mercy.
흠. 이 설정이 그렇게 무섭나봐, 서양인들 관점에는. 근데 이제 소리가 너무 작다. 어린아이 몸속에 악마가 깃들어서 그 아이가 순진한 얼굴로 잔혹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무섭나봐. 근데 우리나라 정세는 그렇게 무섭진 않네요. <laughs> 놀라는 공포게임이 아니고 특이하네요. 어. 엄청 막 갑툭튀 있는 슬렌더맨 막 이런 암네시아 스타일의 게임일 줄 알고 겁냈는데 그런 공포가 아닌 것은 우선 어, 진행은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피자 가게 저번에다가 삼십 분을 못하고 껐던 기억이 있어. 천구백칠십 년 팔월 사일 죽음은 소리와 함께 찾아온다. 소리와 함께 피아노로 죽이는 건가? 오늘 또 어김없이 똑같은 자세로 한치의 흐트림도 없이 일어나는 루시우스. 자, 이제 소리가 좀 너무 작은 것 같아. 어어? 피자 가게 갑툭튀 쩔었죠. 지금 삼십 분도 못했어. 자, 계속 가봅시다. 아, 뭔가 주마등이 스쳤어. 내 방 안에 어머니가 십자가라도 달았나? 이런 망할. 이 여자가 진짜. 난 지금 악마니까요. 이 여자가. 아, 천둥이 마구 칩니다. 자, Q를 눌러보죠. 새로운 타겟에 대한 얘기는 없습니다. 네, 소리와 함께라는 챕터 이름이었으니까 피아노 근처로? 아, 근데 피아노 소리가 오르간 소리인데 우리 집안에 오르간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날 신경질 나게 했던 수리공 아저씨를 빨리 죽이고 싶어. 어? 소리가 약간 이게 일이고 이. 이건 일인가 봐. 아, 아. 약간 무서운 소리가 막 나기 시작했어요. 갑툭튀가 이제 생기는 거 아닐까?
피아노. 밤중에 이렇게 자지 않고 맨날 아들이 돌아다닌다는 걸 알면 부모님도 좀 무섭겠네요. 좀 뛰어가 볼까요? 어, 엄마.
There you are. Did you sleep well?
어우, 저, 전혀요. 어머니가 갑툭튀 같네요. 아, 이제 이쪽 문 잠겨 있었는데 나가볼 수 있어요? 그 전에 피아노를 살펴봅시다. 어, 염력을 이용해볼까요? 염력을 이용했을 때는 피아노가 건드려지지 않네요. 치, 쓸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잖아. 집 밖으로 나가는 건가? 아, 못 나가. 이게 챕터를 완료할수록 갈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나 봐요. 어. 아, 여기 화장실이 있었구나. 아, 이 아저씨! 당신이 다음 타깃인 듯. 어어? 다음 타깃이 되는 시간과 시간이 멈추고. 아, 새로운 소식이 적혀있다. 죽음은 소리와 함께 찾아온다. 수위 아이버. 그는 항상 취해 있다. 내가 그의 계획표를 조금 바꾼다고 해서 알아채지는 못하겠지? 아, 계획표를 바꿔야 돼. 이 사람이, 어, 수첩! 아, 수첩에다가 뭔가 계획표를 제가 바꿨습니다. 취해서 자나요, 아저씨? 뭐라고? 어, 펜치를, 어, 아이템 죄다 챙겼습니다. 이렇게까지 챙긴데 전혀 모릅니다.
Fix the piano? What the? Well, I better get going then.
피아노에 나 뭐 손은 안 봤는데 아직? 당신보다 내가 먼저 가서 피아노를 뭔가 손을 봐야 되는, 피아노에 목 졸라 죽이는 건가 봐. 아, 이 방송 사용할 수 없다. 새로운 소식이 공책에 적혔습니다. 큐. 렌치를 훔쳤다. 아마 무언가를 부수는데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다. 뭘 부숴야 되지? 어, 뭘 부숴야 될까? 아니, 이 십자가 언제 또 제대로 돌아왔습니까? 아니, 이 십자가 왜 자꾸 바로 돌아와요? <laughs>
There's nothing wrong.
피아노에 문제가 없다면서 돌아갑니다. 아, 피아노에 문제가 있다고 갔을 때 내가 뭔가 했어야 됐나봐. 여기서 깨부실 수 있는 게 딱히 안 보이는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I must speak to Your father about that handyman.
또 어디로 간대요? 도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거 아니야? <laughs> 페달에 볼트가 껴있다며 그럼 펜치로 뽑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어딜 막 흐느적거리면서 걸어갑니다. 아, 다시 피아노로 오네요. 피아노를, 피아노한테 가는 건가? 어, 피아노한테 갑니다.
There's nothing wrong.
죄짓고 후회하는 그런 공포인가 보죠? 이 아이는 공, 어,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아이가 오멘이요, 오멘. 그 지금 배경이. 이 아이가 이제 막 엄마가 이 아이를 낳을 때 악마가 이 아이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신생아 때 악마가 이 아이 몸에 들어갔다는 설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장을 하면서 이제 좀 자의식을 갖게 된 뒤부터 완전히 악마에게 조종을 바-, 당하고 있는 건데, 루시퍼, 심지어 다른 악마도 아니고 루시퍼한테 조종을 당하는 <laughs> 영혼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아.
I should fix the piano.
화장실이 고장나 있어. 그러니까 이 아이는 후회를 안 하는데 <clears throat> 아이한테 이제 좀 못되게 구른 애들이 후회라는 그런 거 아닐까요? 계속 화장실과 피아노 방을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는 이제 못 나가고요. 아직. 아직 집 밖으로 못 나가는구나. 다른 거? 술, 술에 늘 취했으니까 술을 주면 좋아하지 않을까? 술 한번 다 깨먹었더니 술 한번 깨먹은 건 다시 갱신이 안 되네요. 이걸 연다고 해서 딱히 뭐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진이란 아저씨가 두고 간 담배 아닙니까? 어. 촛대. 아니 근데 보통 이렇게 게임 진행될 때 뭔가 힌트를 주거나 뭔가 은근히 유도를 하거나 끌고 가거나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없어. 그리고 아빠랑은 참 대면하기 힘드네요. 이쪽 화장, 이쪽 부엌. 어, 이 층으로 다시 가볼까? 보니까 열심히 돌아다녀야 돼, 이 게임이. 열심히 돌아다니면 뭔가, 뭔가를 줘. 왠지 이 게임의 그, 뭐랄까, 교훈은 부지런해라. 조각상 같은 게 되게 엉뚱, 생뚱맞게 있네요.
음. 방에 다시 가볼까? 잘 모르겠으니 내 방으로 고고싱이다. 이게 뭐죠? 오! 술이 아이템으로 들어왔습니다. 뭐지? 열심히 열심히 돌아다녀야 돼. 역시 이 게임은. 이걸 진 아저씨한테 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이란다. 아이비한테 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술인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술 아닙니까? 팬츠를 세 개나 숨겼어. 어. 아저씨가 좋아하죠? 이걸 먹고 골로 가버려! 이러면서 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술을 술병 위에 두면 되나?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없대요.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을걸? 어이! 어이! 당신이 좋아하는 술이야! 왜 저도 먹지를 못하니? 왜 저도 먹지를 못하니? 이 방법은 아닌 듯하다. 아저씨! 딱 봐요! 이걸 보라고요, 이거!
There's nothing wrong with the piano.
아니었다. 아. 애 눈밑에 이 다크서클 어떡합니까, 진짜. 아, 엄마한테? 엄마, 나한테 심부름 좀 주세요. 무시당함. 엄마를 클릭. 엄마, 엄마. 문만 열어줘, 가. 또 공략을 봐야 하나. 와. 위층에서 계속 좀 더 헤매봅시다. 술병 하나 얻었다고 지금 뭔가 해결될 거라고 믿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아저씨, 제가 놀라게 해드릴까요? 저 좀 연력 좀 쓰거든요. 여기서 얘를 놀라게 하려면 아이템을 들었다 놨다 해야 돼. 어, 아, 내가 여기 술병을 갖다 놔, 놨나?
Fix the piano? What the? Well, I better get going then.
와인병을 안 깨트렸다. 와인병을 들어서 이동시킬 수 없고 얘는 깨트릴 수만 있나봐요. 그러니까 유리로 되거나 이렇게 깨지는 거는 깨트릴 수만 있나봐. 저 와인병이 하나 있으니까 저 아저씨가 여기 근처에 있을 때 와인병 같은 걸 깨트려서 놀라게 해야 되나보다. 이 와인병은 또 왜 안 떨어집니까? 예?
여기 오면 이걸 한번 깨트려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화장실로 갔으니까 화장실은 또 따라가야지. 와인병 깨트려 버려야 돼. 이 아저씨가 보는 데서 보니까 왠지 그게 답인 것 같아. 멀리서
Yes, that's what it says. I guess there must be something wrong there. Better go check it out.
와인병 깨트린 것 같은데 반응 없네. 이미 깨트린 거야 한번. 근데 저게 안 깨지네. 루시우스의 염력이 약했다. 알고 보면 엄마가 흑막이 아닐까요? 그런, 그럴 것 같은 생각을 한 게 아까 이게 염력인 상태에서 문을 못 여니까 엄마가 문을 활짝 열어주고 갔어. 루시우스 빨리 좀 뭘 해버려 막 이러면서 그런 것 같아. 이걸 옆에서 깨보겠습니다.
There's nothing wrong.
누군가 볼지도 모릅니다. 보면 어때서? 보면 안 돼? 보라고 하는 거야. 봤어야 하는 것 같아요. 염력 상태일 때는 들지를 못해. 이거를 내려놨다가 아저씨가 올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아까 뭔가 빨간색 선이 생겼어. 빨간색 선이 생겼어. 그거가 생기니까 스토리가 진행되더라, 되더라고요. 그죠? 아, 이걸로 머리를 내려쳐 죽이는 건가? 염력으로? 피아노 앞에서? 야, 그런 거면 나 진짜 지금 겁나 잘, 잘 쫓아온 듯? 아저씨 올 때가 됐는데? 됐죠? 왔어요? 아저씨 뒤에서 해야겠지?
There's nothing wrong with the piano.
왜 몰라. 스토리가 진행이 안 돼. 아니, 어디가, 아저씨. 이걸 보란 말이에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니네. 진행이 안 돼. 죽겠네. 신기하지 않냐고요, 이게? 술에 취해서 몰라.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몰라. 피아노를 고장 내야 되는 것 같아. 왔어. 엄마가 보는 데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도 나, 나에게 관심이 없어! 이렇게 굉장한 걸 하고 있는데 아무도 나에게 관심을 갖지 않. 어머니, 이것 좀 보세요. 발견되었습니다. 게임 종료. 아, 아 저장도 안 하고 나 지금 게임 종료 맞이한 거? 내가 귀신으로, 귀신 들린 아이라는 거 들켰군요.
어디서부터 시작이야? 처음부터 시작이니? 와, 챕터 쓰리 이제 세 번째 죽일 아이로부터 처음부터 시작이야. 그렇구나? 우선 아이버를 만나야 되죠. 아래층에. 솔직히 거기서 별로 진행된 게 없기 때문에 어, 솔직히 엄마한테 발견됐어도 별 차이를 못 느끼겠네요. 아, 다 많이 했는데 아, 실패했어 이런 느낌이 없어. 한 게 없거든. 아, 이 아저씨가 이 근데 여기가 지금 피투성이잖아. 여기서 죽이는 거 맞나봐요. 화장실에서 죽여야 되는 거 같아. 스케줄을 보고 있는데 바꾸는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팬츠 챙김. 팬츠를 뭔가 세 개 다 챙겨야 되는 것 같아요. 뒤에서 똥침하면 됩니까? 이 변기를 부시진 못해? 이 팬츠로 뭘 부시라고 했던 것 같고. 새로운 소식이 공책에 적혀 있습니다. 죽음은 소리와 함께 찾아온다. 조심하거라. 그리고 자비를 베푸지 말거라. 방을 청소해야겠어. 이를 닦아야 하지. 그는 항상 취해있다. 내가 그의 계획을 좀 바꾼다고 해서 알아채지 못하겠지? 렌치를 훔쳤다. 아마 무언가를 부수는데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정말 부셔야 되나봐. 근데 부실 수 있는 아이템이 안 보여. 열심히 뛰어다녀야 돼. 아, 이게 열심히 뛰어다녀야 돼. 내가 분명히 스케줄 바꿨는데 왜 안 오지?
There you are.
렌치를 들고 있다가 아닌 척. 아, 그래도 잠은 잘 잤냐고 걱정해주네요. 이런 방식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유, 진짜. 이 아이템 선택이 너무 복잡한 게 좀 별로야. 팬츠가 세 개나 있는데. 어! 렌치랑 팬츠는 달라요. 아, 그렇구나. 렌치 일 번으로 하니까 뭔가 고장이 난 듯합니다. 어, 아저씨가 왔어요? 두 번째 렌치. 아, 렌치의 사이즈 때문에 그런 거야.
Goddamn kettles, always loose.
새로운 사실이 공책에 적혀있대요.
좋아, 이제 그를 어떻게든 데려오기만 하면 된다. 이제 새로운 능력 몇 개를 이용할 수 있을 듯하다. 이제서야? 어디로 데려오라는 거야? 내가 직접 그냥 던지는 게 낫지. 이거 어떻게 해야지 여기서 죽일 수 있지? 아, 피아노로 폭파시키는 거야. 헉! 피아노로 폭파시켰어요, 염력으로. 옆에 저 병은 무용지물이야. 피아노로 죽이는 거였어. 스토리가 진행, 어! 피아노에 깔려 죽는군요. 아! 으 공포는 아니고 그냥 고어야. 이 게임 고어물이었어. 공포 게임은커녕 그냥 고어네. 아마 힘이 들끓는다. 아이가 바로 옆에 있어도 아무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I hate to tell you this, Mister Wagner, but it seems your handyman was drunk as a skunk. He was an accident waiting to happen.
형사는 무조건 루시우스 편인 것 같아요.
I was going to fire him after the other incidents, but I just didn't have the heart.
사고였다, 사고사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하네요.
It's hard enough to keep the staff here with recent events.
You can't blame yourself. This might be the worst case of professional neglect I've ever come across. While this might explain the gas leak, it still doesn't explain the death in the walk-in cooler.
아우, 저 조각상 어떻게?
The autopsy on the maid was inconclusive, but we're still working on the theory she had a poor heart or circulation problems and fainted.
동사야, 동사. 그녀가 죽은 건 심장마비가 아닌, 아닌 것 같다 이런 얘기한 거 같죠? 천구백칠십 년 구월 십일일 칼날 위에서. 칼날? 칼로 죽여야 되나 봅니다. 어차피 이렇게 매번 일어날 때마다 똑같은 자세와 똑같은 각도로 일어날 수 있니? 넌 참 대단한... 그 일어나자마자 옷, 옷을 어떻게 갈아입는 거야? 자, 오늘은 루시우스 오빠야가 안 나타났네. 루시우스래. 루시퍼 오빠야가 안 나타나네. 아, 형아가. 자, 칼날 위에서. 이번에 칼날 위에서라면 또 이제 누가 또 타겟 위에 올라왔습니까? 누굴 죽이, 누굴 죽이고 싶어요?